요즘 텔레비전만 켜면 또 지인 모임만 가도 유산균, 유산균 얘기 많이 나오지 않으세요? 그런데 잠깐, 여러분이 드시는 그 유산균, 정말 몸에 좋은 제대로 된 유산균 맞을까요? 사실 유산균 제품 포장에 백억 보장, 오백억 보장 이런 문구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숫자가 크면 왠지 더 건강해질 것 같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. 그 숫자는 어디까지나 먹기 전까지 살아있는 유산균 수를 말하는 거거든요. 문제는 우리가 삼키고 나면 위산, 담즙산 같은 강력한 소화액에 유산균이 대부분 죽여버린다는 거예요. 결국 장까지 살아남아 도착하는 건 극히 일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정말 중요한 건 유산균 숫자가 아니라 얼마나 장까지 살아남느냐입니다. 여기서 핵심은 바로 코팅 기술이에요. 코팅이 잘 된 유산균은 소화액을 버텨내고 실제로 장까지 도착해 제 역할을 합니다. 그러니까 숫자에 속지 마시고 어떤 보호 기술이 적용됐고 실제 사람을 대상으로 한 효과 시험까지 입증된 제품인지 따져보셔야 해요. 추가로 유산균이 장에서 잘 살아남으려면 먹이도 필요합니다. 우리가 잘 아는 김치, 된장 같은 발효식품이나 바나나, 양파, 고구마에 들어있는 프리바이오틱스가 그 먹이가 됩니다. 유산균과 프리바이오틱스를 같이 챙기는 게 훨씬 효과적이지요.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과 장 건강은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. 유산균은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놈을 골라 먹는 것이 진짜 건강 비결입니다. 유산균을 선택할 때는 이런 점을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. 하나, 숫자 즉 보장균수만 보지 말고 어떤 보호 기술이 있는지 확인하기. 둘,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있는지 살펴보기. 셋, 보관 안정성이 좋아서 냉장 보관이 꼭 필요 없는지도 고려하기. 추가로 유산균은 꾸준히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. 유산균, 얼마나 많은가가 아니라 얼마나 끝까지 살아남는가가 핵심입니다. 현명하게 선택하면 장 건강뿐 아니라 면역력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